네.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1만 달란트 빚진 자 얘기를 좀 언급하고 싶은데, 1만 달란트는 엄청난 액수의 돈이에요. 짧게 얘기하면 한 달란트가 그 당시에 유대 화폐 단위로 6천 드라크마인데 한 드라크마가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는 6천일 품삯이 되는 거고, 이걸 연으로 환산하면 16년 4개월 정도. 1만 달란트면은 약 16만 년, 16만 년을 이렇게 벌어야 엄청난 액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우리의 죄와 우리가 죽음에 이르게 된 우리가 용서받은 사건은 어떤 방식으로도 갚을 수 없는 은혜의 사건이지 우리의 행위나 공로가 전혀 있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얘기가 말하고 있는 매우 중요한 요점은 뭐냐 하면 죄는 문제가 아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짓는 수없이 많은 죄 있죠. 주님에게서는 그 죄가 별로 큰 문제가 안 돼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죽으셨을 때 그 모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죄인이었어요? 의인이었어요? 죄인이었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지금도 죄인이잖아요. 믿을 때도 죄인이고 믿은 후에도 죄인이고 또 계속된 죄인이고, 사실 우리가 아무리 다짐해도 다시 죄를 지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실까 조금 더 살펴보게 되면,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실 때 베드로와 제자들 또 그 중에 베드로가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큰 소리 빵빵 치잖아요. 아니 진짜로 부인하지 않겠다고 한 게 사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사실이죠, 사실. 그 누구 거짓이에요. 진짜죠. 우리도 그러잖아요. 절대로 안 할게요 한 다음에 또 하는 거니까. 근데 큰 소리 쳤는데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얘가 부인할 거라는 거. 심지어 저주할 것조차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부인하고 도망칠 것을 다 알고 있는 제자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누가복음 22장 32절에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그러니까 베드로가 부인하고 도망칠 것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막지 않으시고 내가 오히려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약함과 죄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악인이라도 멸망하는 걸 그분이 안 기뻐하셔요. 에스겔서 18장 23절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께서 오신 이유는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용서하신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죄는 문제가 안 돼요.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의 대속적 죽음은 조건적 죽음이 아니라 일방적 죽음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만 달란트를 안 갚아도 돼요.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문제가 발생해요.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다 탕감받았는데 다시 갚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언제 그 일이 벌어졌냐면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 1만 달란트와 비교하면 뭐 상상이 안 돼요. 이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났을 때 멱살을 잡고 갚으라고 한 거예요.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멱살 잡고 갚으라고. 마태복음 18장 27절 보게 되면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멱살 잡은 거예요. 이르되 빚을 갚으라. 조금 시간을 여유를 달라고 그랬더니 그냥 감옥에 쳐넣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러니까 주님이 잘못하신 거예요. 왜 1만 달란트를 <laughs> 탕감해 줘가지고 만약에 탕감 안 받았다. 그러면 100데나리온 빚진 자한테 멱살 잡겠어요? 안 잡죠. 지금 자기가 진 빚이 얼만데 그거에 비하면 이건 껌값도 안 돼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성경 말씀을 보자면 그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멱살을 잡아댄 겁니다. 은혜로 탕감받은 자의 첫 행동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주인의 무조건적인 탕감이 오히려 그를 완악하게 만든 것처럼 보인다는 점이에요. 탕감받은 관대해진 것이 아니라 더 악랄해졌어요. 더 잔인해지고 결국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이 그에게는 독으로 작용한 것이다. 이렇게 말해도 뭐 틀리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은혜가 값싼 은혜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건 뭘 의미해요? 주인을 능욕한 것을 의미해요. 사실 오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왜 죄를 묵상해야 되냐 하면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함부로 대하는 것이 하나님을 능욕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잘못이 뭘까요? 도대체 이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의 잘못은 뭘까요? 놀랍게도 그의 문제는 죄의 문제가 아니에요. 1만 달란트 빚진 게의 문제가 아니라 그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것을 잊은 것이 문제예요. 그 은혜를 값싸게 만들어 버렸어요. 언제? 잊었을 때부터, 잊는 순간부터 문제가 발생해요. 하나님의 용서에 대해 함부로 쓰는 거예요. 용서하셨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용서받은 것처럼 행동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은 1만 달란트 빚진 그 죄로 죄를 기억해야 된다. 어떤 사람들은 아니 용서받았는데 왜 기억해요? 아니 그러니까 기억한다고 해서 죄가 살아나는 거 아니라니까요. 아 1만 달란트 빚진 것을 생각한다고 해서 1만 달란트를 갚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생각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겸손해지죠. 겸비해질 것이고 그 은혜가 너무 깊어가지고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면 아마 100데나리온을 줄지도 몰라 더.
힘들지 않냐? 한국의 크리스천들의 문제는 어디 있느냐? 함부로 하나님의 은혜를 막 남용하는 겁니다. 괜찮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았대. 구원받았으면 죄를 기억해야죠. 그래야 겸손해질 수 있는데. 오늘 우리의 문제점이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하루묵상, 죄를 기억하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고 늘 기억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를 용서받는 거라고 했는데 왜 다시 회개를 해야 하는지 바보 같은 질문도 드리면서 하정완 목사님이 예를 드신 것처럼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예수님께서는 미리 아셨는데 그러면은 좀 막아주시지 미리. 이렇게 기도는 하셨지만 그냥 막아주시지 왜 또 회개할 거리를 주셨는지 약간 좀 딜레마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해라. 아니 거기서 뭐 예수님 보고 자 이제 내가 모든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놀라운 어떤 십자가 사역에 들어서는데 너는 나를 위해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아니에요. 주님은 너를 위해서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럼 기도의 내용은 먹을 거 마실 거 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죄에 대해서 그 싸움을 멈추지 않고 걸어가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마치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자체가 뭔가 좀 모자란 기도처럼 보이고 신앙이 없는 것처럼 오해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자신이 잘 살고 잘 먹고 바르게 서서 온전한 길을 걸어가는 것을 그분이 너무너무 원하시죠. 그러므로 제일 먼저 우리 자신의 죄의 문제와 싸워야 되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수동적 침묵 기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내 자신의 내면적인 것을 살피고 나를 돌아보고 치열한 싸움을 하고 바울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는 훈련을 멈추지 말아야 되는 것이지, 약 주십시오 이런 건 <laughs> 그건 어리석은 신앙적 모습이겠죠.